오늘은 5.11 작은 키링용 나이프입니다. 제품명은 BASE 1SF 나이프입니다. 대륙에서 만들어졌고 blade 강재는 8CR13MOV 강재입니다. 저가 강재인데 강재 특성은 AUS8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Body 스탠도 3CR13 스댕인데 중저가 스댕으로 녹에 강하다고 합니다. 하드한 포장이라 거버다임으로 오픈하겠습니다. 포장이 상당합니다. 거버가 고전할 정도입니다. 안되겠습니다. 레더맨 랩터 소환했습니다. 역시 랩터 짱입니다. 칼날 뚫고 나오지 말라고 요렇게 세심하게 포장했습니다. 따로 sharpening 필요 없습니다. 날이 바짝 서 있습니다. 익숙한 8CR 강재입니다. 소형 나이프인데 lock 방식도 프레임락 방식입니다. 고리도 튼튼합니다. 기본적으로 511 제품들 품질이 좋습니다. 따로 고리를 다는 수고를 덜었습니다. One hand open 무난합니다.
스파이더코 저가 폴딩 나이프도 이 8CR 강재를 많이 씁니다. 스더코는 쌓인 노하우가 있어서 열처리 기술이 뛰어난 나이프 전문회사지만 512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강재가 같다고 같은 레벨로 놓을 순 없을 겁니다. 날 형태는 sheepsfoot 형태라 닿는 칼날 면적이 넓어서 작은 식재료 다듬기용으로 괜찮아 보입니다. 배낭에 달고 다니다 필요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길이나 무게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6cm입니다. 두께도 블레이드 하나라 얇습니다. 30g 정도네요. 키링으로 많이 쓰는 것보다 힘은 70g이 넘습니다. 도구가 더 많아서 그럴 겁니다. 실제 칼 하나만 쓰는 가벼운 키링 나이프가 필요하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프 이 핸들에 구멍이 송송 나 있는데 쇠를 아끼려고 뚫은 건 아닐 거고 주머니에 넣어 다닐 때 먼지 같은 게 덜 끼고 좋습니다. 오늘은 프레임락 방식의 키링용 미니 나이프를 리뷰해봤습니다. 511 브랜드 좋아하시고 미니 multi-tool도 무게가 부담된다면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좋은 오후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EDC 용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